커패시터의 충전 동작 시뮬레이션을 확인하기 위해서 전원 공급 장치와 전압을 측정하기 위한 멀티미터, 슬라이드 스위치, 유구 커패시터, 그리고 전구가 필요합니다. 슬라이드 스위치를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동하면 전원 공급 장치는 회로에서 분리된 상태가 되어 커패시터나 회로에 전압을 공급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때 커패시터가 저장된 전기 에너지는 방전되기 시작하면 전구에 불이 켜집니다. 전구의 밝기는 처음에는 밝지만 점차 지날수록 시간이 지날수록 어두워지다가 꺼지게 됩니다. 이는 커패시터가 방전됨에 따라 저장된 전기 에너지가 줄어들어 전류, 전구에 흐르는 전류가 감소하기 때문입니다. 인덕터의 에너지 저장 및 소비 동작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전원 공급 장치와 저항, 푸시 버튼, 인덕터, 전구, 전구, 그리고 전류 측정하기 위한 멀티미터, 전압을 측정하기 위한 멀티미터가 필요합니다. 푸시 버튼을 누른 직후 인덕터에 저장된 에너지는 전류가 안정됨에 따라 빠르게 소비되어 전구는 점점 흐려지다가 꺼지게 됩니다. 푸시 버튼을 누르고 충분한 시간 후 회로는 열린 상태가 되어 전류가 오십 밀리암페어가 되어 더 이상 흐르지 않게 되어 되고 인덕터에 음전압이 발생되어 전구가 켜집니다. 그러나 잠시 후 저장되어 있던 에너지가 모두 소비되어 전구는 꺼지게 됩니다. 푸시 버튼을 뗀 직후 전구가 켜지게 되며 인덕터는 전류가 날 때 내부의 자기를 형태로 에너지가 잠시 저장할 수 있으며 인덕터는 클수록 에너지를 더 저장할 수 있습니다.